제일 유용한 쿠팡 필수템 top 3. 전 이거 보이면 맨날 쟁여놔요. 제일 유용하게 쓴 쿠팡 추천템 3가지 바로 알려드릴게요. 수이사이 파우더 워시. 개별 포장으로 여행 갈 때 딱이에요. 효소 거품이 풍성해서 모공 각질 피지 블랙헤드까지 한 번에 케어 가능합니다. 자이티 얼음 트레이 18구. 맨날 밖에서 커피 사드시나요? 아니면 집에 얼음이 늘 부족해서 불편하셨죠? 이제는 대용량으로 싼 가격에 얼음을 만나보세요. 카페 얼음 크기처럼 큰 사이즈로 집에서 가성비 있게 아이스커피를 즐길 수 있어요. 한번 비틀면 와르르 쏟아지는 얼음으로 BPA free 인증을 받은 프리미엄 플라스틱으로 제작되어 아무리 비틀어도 깨짐없이 반영구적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얼음 트레이를 사면 스쿱, 뚜껑, 보관통까지 주는 꿀템이에요. 휴족시간 쿨링 시트. 하루 종일 서서 일하거나 장거리 이동할 때 피곤한 다리에 붙이기만 하면 마사지한 듯 시원한 효과를 볼 수 있는 제품입니다. 자세한 구매 정보를 알고 싶다면 제 프로필 링크 꾹 눌러 방문 또는 쿠팡 검색으로 빠르게 만나보세요.